오늘 페이스북 메시지를 사실상 출마 선언으로 봐도 될까요?
그렇지는 않습니다. 사실 지금 이재명 대표가 오늘 페이스북 메시지를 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거기에 대응해서 전 낸 겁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? 그건 제대로 정말 정직한 나라, 그리고 또 안전한 나라, 그리고 또 강한 나라를 만드는 게 지금 시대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시대 전환, 시대 교체, 거기에 해당되는 말입니다. 그래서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겁니다.
그럼 대선 출마 선언 시기나 장소는 지금 고려 중이신 게 있으신가요?
한다면 아마 이번 주 중반 정도 지금 광화문 생각하고 있습니다.